안녕하십니까. 국정감사 읽어주는 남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임종성입니다. 저는 오는 10월 7일부터 26일까지 제가 소속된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의 국정감사가 진행됩니다. 저는 이번 국감의 핵심 과제를 안전한 환경, 안심할 수 있는 노동 현장을 만드는 국정감사, 안전과 안심의 국정감사로 잡았습니다. 국민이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국정감사 과제는 바로 코로나19와 일자리입니다. 제가 고용노동부로부터 받은 자료를 재취합한 결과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실업급여 신청자 수가 작년 동기 대비 22.2%나 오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지난 8월 한국은행이 발표한 코로나 고용 취약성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19로 인해 가장 피해를 받는 계층이 주로 저소득, 저학력, 청년과 여성 등 취약계층에 집중된다고 합니다. 물론 우리 정부가 코로나19로부터 우리 국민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덧붙여 국민의 삶, 특히 취약계층의 삶을 지키는데도 더 힘을 내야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감 읽어주는 남자, 든든한 국회의원 광주의 힘, 임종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